낚시하러 가기 전에 김밥을 하나 사러 왔습니다. 김밥 살 수 있나요?
네, 안에 들어가서 얘기해.
안녕하세요. 김밥 두 줄만요. 다행히 살 수가 있네. 수고하세요. 김밥 사왔습니다. 낚시하러 출발할게요. 저쪽 끝에 낚시하신 분 계시네요. 오늘의 만조 시간은 3시간이 지난 다음에 만조라고 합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교동도. 제가 사용하는 묶음추는 바늘이 3개가 들어있고요. 개지렁이 이렇게 달고, 목표는 망둥어 10마리인데 느낌이 안 좋다. 역시나 꽝 쳤어요. 해가 지면서 군인이 오더니 퇴장 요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쫓겨났습니다. 아, 아쉽다. 수맛도 못 보고 집으로 갑니다. 달구상회에서 과메기를 주문하고 이벤트 상품을 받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네이버에서 달구상회 과메기로 검색을 하시면 쇼핑몰이 뜹니다. 클릭을 하고 들어가면 이 화면이 보여지는데, 저는 지금 PC를 이용해서 쇼핑을 하는 거지만 스마트폰의 네이버 앱으로도 같은 방법으로 주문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 페이지에 보면 옵션이 있는데 1인 혼술 세트부터 20마리 40쪽 과메기까지 다양한 제품이 있는데, 오늘 제가 받은 제품은 꽁치 20쪽에 과메기 청어 20쪽, 야채 세트까지 포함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과메기는 남녀노소 쉽게 먹는다기보다는 못 드시는 분은 못 드시고 잘 드시는 분은 잘 드시는 약간 홍어상어 같이 대중적이지 않은 맛, 좀 매니아적인 맛인데요. 저도 초딩 입맛이라 잘 먹지는 못하는데 겨울이 되면 꼭 먹어보고 싶은 그런 계절식품입니다.
옵션은 각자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만 이왕이면 야채 세트가 포함되어 있는 상품이 드시기 좋을 거라 보입니다. 저는 추가 상품으로 옵션은 넣지 않았습니다. 구매하기를 클릭하면 주소 밑에 메모란이 나오는데 여기에 꼭 명랑가족 꽁치 서비스 또는 명랑가족 청어 서비스라고 적고 구매를 하시면 맛보기 서비스로 4쪽을 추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서비스가 기껏해야 4쪽밖에 안 되냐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지금 모든 물품 가격이 오른 건 다 아시죠? 4쪽이면 그래도 충분한 안주로 가능하다고 봅니다. 꽁치 과메기를 주문하시면서 청어 맛보기 이벤트로 4쪽을 받아서 드시거나 청어 과메기를 주문하시면서 꽁치 맛보기 이벤트로 4쪽을 받아서 맛을 보시면 좋은 선택이 되실 거라 봅니다. 이 이벤트는 내년 2월 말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과메기를 좋아하시거나 과메기에 도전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좋은 기회로 보입니다. 그리고 과메기를 드시고 포토 상품평 적는 건 잊지 마시고요. 우선 구성품을 보겠습니다. 미역, 꼬시래기, 청어 10마리 반반씩 갈라져서 20쪽이고요. 이거는 꽁치, 이것도 10마리 20쪽. 요거는 야채, 고추, 마늘, 실파, 소금이 들어가 있지 않은 그냥 김, 그리고 수제 초장, 요거는 땅콩가루, 쌈을 싸먹을 배추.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매를 못하시면은 이쪽으로 전화를 하셔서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명랑가족 영상을 보고 주문을 한다고 말씀을 하셔야 합니다.
이것도 까야지, 이것도. 잘렸는데.
다스리 저. 손으로 짝짝 찢어야 돼. 과메기에는 막걸리지.
김에다가 파 원하는 만큼 넣고 고추장 넣고 쫄깃쫄깃해서 맛있어. 아빠도 먹어봐, 이거 맛있죠?
알았어. 소주와 막걸리.
너무 맛있어. 뭐야 갑자기? 먹으려고 그러네.
막걸리 짠.
뭐 줘?
짠.
배고프던데.
꼭이야.
매워? 아빠는 김에다 싸먹는 게 역시 제일 낫다. 짠, 짠.
아직 있어? 집에?
아빠는 청어가 더 낫다.
짠.
짠.
<laughs>
이게 여기 들어가 있어?
어.
역시 막걸리네.
하고 사는 거야.
초고추장에다만 찍어서 청어의 맛하고 이 꽁치의 맛하고 차이점을 느껴보면서 아무리 먹어봐도 아빠는 청어가 나.
엄마? 나 찍어줘.
자, 승유, 아. <laughs> 세아는 이거 먹어.
요게 청어거든요. 여기다가 찍어서 먼저 맛을, 이번에는 꽁치. 소고기와 돼지고기가 맛이 다르듯이 청어와 꽁치 맛이 다르네요. 개인의 취향대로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뭐지? 먹어도 돼? 잘라서?
맛있어?
이렇게?
엄마 거, 아빠 먼저. 짠.
아, 나는 요거랑 짠해.
짠.
그래.
짠, 짠, 짠.
짠. 짠.
맛있어.
고추장 맛있는데 또 땅콩가루 들어가니까 여기 직접 만드신 거라고 돼 있어서 그런지 난 고추장이 마음에. 우리 세아가 먹는 거 보면 맛있는 거야.
그냥 파는 것보다 달라가지고 맛있어가지고 막 놀랐어.
맞아.
짠. 막걸리랑 먹으니까 배부르다.
아, 나도 배불러. 나 뚱뚱해졌어, 나.
어우, 잘 드시는구만.
맛나네. 막걸리하고 과메기 먹으니까 배불러. 엄마는 파하고 청양고추.
많이 먹은데?
하나 놓고 꼬시래기가 식감이 좋더라고. 얘 놓고 초고추장 올리고. 완전히 고단백이네. 탄수화물 없으니까. 막걸리.
근데 이거 채소가 너무 많이 남네. 그냥 한 가정에서 먹기에는 이거 10마리만 있으면 될 것 같아. 20마리로 하니까 우리가 먹기에도 충분하구만. 과메기 택배가 온 다음에 계속 과메기 상자에서 얼쩡거리더라고요. 한번 먹어볼래? 그냥 남은 과메기는 다 구워서 다슬이 간식으로. 우와, 냄새가 거의 고등어구이인데 오, 맛있을 것 같아. 다슬이를 주기 전에 먼저 맛을. 아, 다슬이 줘야 되는데 아빠가 먹고 있잖아. 이거는 누구나 먹을 수 있다, 구우면은. 근데 구워 먹기는 좀 아깝지. 너무 맛있어. 다슬이도 줘야 되는데?
응.
요거는 다슬이 간식으로 주자. 근데 다슬이가 먹을라나 모르겠어.
안 먹으면 내가 먹어버릴 거야. <laughs> 맛있겠다.
이거 딸이 먹을 거야?
응.
<laughs>
아니야, 얘 나 깨물고.
다슬아, 과메기 먹어. 우와.
먹는다. 먹는다.
와, 과메기는 먹네. 버들치는 안 먹고. 비린내 나는 게 좋은가 보다. 오, 이거 봐. 잘 먹는다.
진짜 잘 먹어. 다슬이 그 간식 먹을 때보다 더 적극적으로 먹는데?
그러게. 아빠가 너무 잘 구웠나? 바삭하게?